인천 일대 전세 사기 피해가 사회적 쟁점이 됐고요. 오늘 원희룡 장관 현장을 찾아서 피해자들을 만났습니다. 어제 오늘 정부의 목소리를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그동안에 국가에서 어떤 범죄 피해에 대해서 그대로 어, 어떤 그 특정한 범죄, 어떤 특정한 경우에 있어서 그냥 전액 보상해 준다는 방식으로 접근했던 적은 사실 없었습니다. 야당안 같은 경우는 근데 거의 그거에 가깝거든요. 대신 그 액수를 대납해달라라는 취지고 그 손해를 그대로 국가가 떠안아달라는 이런 취지지 않습니까?
사기 피해를 당한 금액을 국가가 우선 메꿔주기 때문에 전반적인 사기 범죄에 대해서 그럼 앞으로는 이게 결국 국가가 떠안을 거다라는 그러한 선례를 우리 대한민국이 남길 수는 없는 거 아닌가.
이 정책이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못 쓸까 봐 그게 불안한 거예요.
충분히 저희들 네. 공감하니까요. 네. 충분히 차분히 말씀드리고 예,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우리가 저 안내해드리고 저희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저희들이 충분히 검토를 해서 의견들을 드릴게요. 서로 머리 맞대고 배려하면서 서로 얘기를 해나가자고요.
저희 좀 배려 좀 해주세요.
네네. 마찬가지예요. 예. 자, 우리 좀 정 작가님이 예. 따로 좀 얘기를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저 수고하시는 분들 제가 그래도 저 감사 위로 드리고 또, 또, 또 옮겨가야 되니까 예, 진행을 하십시다.
오늘 피해자들을 좀 만났는데 주무부처 장관인 원희룡 장관이. 근데 어제 한동훈 장관의 얘기와 비슷합니다. 사기, 전세 사기 피해 보증금 국가가 메꿔주기는 어렵다. 아, 원칙을 좀 분명히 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세 사기가 일단 뭐 현재 계속적으로 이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 문제는 국가가 해줄 수 있는 것이 한도가 어디까지냐에 대한 문제일 겁니다. 야당은 뭐 지금 다 피해를 보상해줘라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선 보상을 해줬을 경우에 나중에 이분들이 뭐 그렇지 않겠지만 이 돈을 갚지 않을 경우는 다 정부가 이걸 떠안아야 됩니다. 이게 뭐 천문학적인 금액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희룡 장관이 제시한 게 엘에이치가 가지고 있는 임대주택을 이제 할 수 있는 그 금액, 뭐 그 금액을 가지고 현재 이제 그 이 공매에 들어간 이 집들을 다 정부가 임대주택용으로 사들여서 이거를 이제 현재 피해를 본 분들한테 장기적으로 임대를 해주겠다.
예.
이런 방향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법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만 그 정도 돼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피해를 당장 어떻게 다 지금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만큼 안타깝고 하지만 그러나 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사기 피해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재난 피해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정부가 다 해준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로서는 해결할 수 있는 선, 그 정도의 어떤 선 속에서 해결해 주는데 저는 정치권의 책임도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이 문제가 이미 지난 정부에서 수차례 문제가 제기됐지 않습니까? 임대차 삼 법 하면 문제가 생길 것이고 부동산 정책 그 실패 때문에 생길 것이고 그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데 결국 정치권의 책임인데 이제 와서는 다 물어줘라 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럼 정치인들은 무슨 책임을 질 겁니까?
예. 이재명 대표도 오늘 오후에 전세사기 피해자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대표 목소리도 듣고 오겠습니다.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이제 예산상의 어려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연간 육조 원이 넘는 그 초부자 감세는 과감하게 해치우면서 국가 예산에 비추어 봤을 때 극히 소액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이런 피해 보상 관련된 예산에 대해서 너무 인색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점에 있어서 정부가 좀 더 과감한 전향적 태도를 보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고.
일단 원 장관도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일단은 그 엘에이치를 통해서 여러 피해를 좀 보듬겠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원칙은 갚는다는 선례를 주면 안 된다, 국가가.
네.
근데 이재명 대표 얘기는 정부가 과감하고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야 된다. 육조 원이 넘는 초부사 감세, 그 돈을 좀 써야 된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 부분은 저는 비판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미분양, 그 과거에도 보면 어, 미분양 어, 주택을, 아파트를 매입을 하는데 이십사조까지 투입을 하겠다라고 정부에서도 한번 이런 제안을 했었거든요. 이런 정책을 실제 실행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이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은 굉장히 지금 급해요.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급하고 지금 계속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경매가 약간 유예되긴 했지만은 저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부분은 뭐 야당 쪽에서 요구하는 거, 그다음에 피해자 쪽에서 요구하는 거, 그다음에 정부의 입장, 이 부분들이 조금 어 어떤 모여가지고 이제 협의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 정부 입장으로서는 그냥 손을 아예 손을 그냥 털겠다라는 얘기밖에는 되지 않아요. 어떤 책임도 정부가 해줄 수는 없다라고밖에는 볼 수가 없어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예.
저는 그런 면에서라면 야당에서 주장하는 것이 무조건 뭐 선 지원하고 나중에 후, 어, 나중에 구상권을 정부가 이것을 행사하도록 한다는 것도 어, 법리상으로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러한 것들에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피해자들에게 예를 들어서 뭐 우선 경매에 있어서 우선 매수권을 준다고 하지만 뭐 저리로도 한다든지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